오라.
될까?
에헤, 오라. 아, 예뻐. <laughs> 가자. 가자. 표정이 왜 저래? 왜 이렇게 짜증이 잔뜩 났네, 이 녀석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우리 우리. <laughs>
이거 불고기는 어디 있는지 못 찾았는데. 나 냉면이.
따봉. 우리 엄마 어딨어, 엄마. 엄마 어딨어, 엄마. 엄마 어딨어? 엄마 어딨지? <laughs> 엄마 찾았다. 가자, 오라. 오라. 음. <laughs> 가자.
아니 진짜야. 그냥 그거 보면 콘 줄 알았어. 어, 코 기구나.
까꿍. 우리 어디가? 우리 어디가? 아이고 꼬리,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아, 누가 여기 지나면 돈이 많이 들어가더만.
어머, 뜨거라. 오, 마... 어, 자기야. 자기야. 바뀌잖아. 빵을 안 데워왔네. 데우는 것도 있어. 고맙습니다. Happy birthday. <laughs> 아.
엄마가 그렇게 했던데.
달걀?
손을 앞으로 길게 뽑아내면서 스테이 거기까지만. 그리고 다시 come back. 왼 엉덩이 꾹 눌러내시고요. 오려 그렇게 그리고 오른 가슴을 거울 쪽으로.
음, 퀄리티 너무 좋은데? 고소한 냄새 나지, 유라.
아, 심하네.
그치. 그리고 배달도 되게 빨리 와서 괜찮은 것 같아.
음. 얘
깔끔하게 다 먹었다. 와사비까지.
와.
별이 떴다. <laughs>
오라 이리 와.
유라 거기는.
째려보는 것 좀 봐. 너무 그렇게.
어, 나 아직 안 돼.
아, 반대편에 강아지가 있어서. 헉! 우리 어디서 났어? 가보자.
가자. 어디야? 어디야?
<laughs> 어디로 가? <laughs> 잘 자네.
한다고. 부인이랑 자식들 생각한다고 사온 거잖아.
색깔 너무 예쁘다.
근데 황도가 이렇게 딱딱.
황도.
가자. 누나야, 누나.
마지막이야. 기다려. 어머머머. 강아지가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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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! <laughs> 잘했어. 끝!
국산 소고기 프라임 가장 높은 등급 윗등심살입니다.
먹어봐.
삼십 퍼센트.
또 푹 가면 돼.
맞아, 맞아.
결제가 완료되었.
스웨드.
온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서류 제출하고.
바나나. 마늘 없지? 음, 그냥 먹어볼게. 이게 맛있대. 이렇게 차돌박이에 싸먹는 게.